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SBA Targeted EIDL Advance가요. 이제 승인이 계속 나는 사례들이 있고요. 여태까지 신청 이메일을 받지 못했던 분들이요. 신청 이메일을 이번 주부터 많이 받고 계세요. 그래서 승인 난 그 사례 제가 어떻게 하는 건지 공유해 드리고요. 또 하나는 4506T 이 양식 제출하고 나서 지금 최근에 SBA에서 금액이 제로로 나와서 승인 거부된 사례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점검을 해야 되는지 그것도 같이 제가 설명드릴게요. Status 확인하는 사이트는 제가 여기 링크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들어갔는지 아시죠? 이메일 주소 그리고 패스워드, sign in. 이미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Advance Type에 Targeted Advance라고 나오죠? 이게 Targeted EIDL Advance예요. Status에 Submitted라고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접수한 상태에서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status에 in progress라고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신청하신 줄 알고 그냥 마냥 기다리시거든요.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동영상으로 설명드렸는데 아마 그 부분을 놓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은 in progress를 눌러서 submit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케이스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Status에 in progress로 나오면은 여러분들 케이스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submited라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거 확인 꼭 해보세요. 만약에 안 되신 분들은 꼭 눌러서 진행하셔야 돼요. 이 상태에 다시 한번 꼭 확인하세요. Approve라고 나오면은 보통 일주일 안에는 펀딩이 되고요. 빠르면 바로 다음날 펀딩이 되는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신분증을 앞면과 뒷면 업로드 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메일로. 혹은 그냥 바로 승인이 되면서 펀딩이 되는 사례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신분증을 다시 한번 요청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메일, 스팸 메일로 가는지도 확인 꼭 해보세요. 이 케이스의 timeline 공유해 볼게요. 2월 9일 날 invitation 받아서 신청서 제출했어요. 그리고 2월 24일 날 4506T를 제출을 했어요. 그리고 4월 7일 날 승인이 났어요. 아이디 업로드 하라고 이메일로 요청이 오는 경우도 있고 SBA에서 직원이 직접 전화하는 경우도 있어요. 빨리 processing을 해주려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800으로 오는 전화가 반드시 스팸 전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전화번호 오면 일단은 받으세요. 그리고 SBA에서 오는 전화인지 놓치지 마시고 꼭 통화를 하세요. 그리고 업로드 하는 거는 SBA에서 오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면 돼요. 끝에 sba.gov로 보내시면 되니까 만약에 그 이메일로 오는 거는 맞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업로드 꼭 하세요. Approve 되면은 보통 일주일 안에 펀딩이 돼요. 빠르면은 그 다음 날에 펀딩이 되기도 해요.
Targeted EIDL Advance 금액은요. 총 10,000불에서 여러분들이 advance 이미 작년에 받으신 그 금액을 공제하는 거예요. 이 샘플은 작년에 EIDL Advance를 1,000불을 받았기 때문에 1,000불을 공제한 나머지 9,000불이 승인이 난 거예요. 그래서 밑에 정확하게 여러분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금액이 나와요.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문의 주셨는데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4506T 폼을 이미 SBA 제출을 했어요. 그런데 전화를 받았는데 세금 보고한 게 제로로 돼 있다고 grant를 줄 수 없다. 즉 decline이 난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 올린 것처럼 다 사인을 했는데 그리고 2019년도에 세금 보고 하시고 세금도 냈어요. 근데 왜 제로라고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확인을 해 보시냐면요. 제가 사이트 링크 해드릴 거예요. irs.gov 여기에서 링크해서 들어가시면은 왼쪽에 Get Transcript Online이 있어요. 이걸로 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은 IRS 로그인 하시면 돼요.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 stimulus 관련된 거 설명드리면서 Create Account 하는 거 시뮬레이션 해드렸어요. 이미 account 만드신 분들도 있고 안 만드신 분들은 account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Account 안 만드신 분들은 이전 동영상을 한번 봐주세요. 3월에 올린 동영상 중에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진 분 위해서 시뮬레이션 바로 들어갈게요. 로그인 user ID 넣고요. 그리고 로그인 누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선택하신 이미지가 나오죠? 패스워드 입력하시고 Submit 누르세요. 6자리 security code가 cell phone으로 텍스트로 왔을 거예요. 그 번호를 입력하시고 Continue 누르시면 돼요. 최근에 로그인 했던 history들이 다 떠요. 그거 그냥 참고하시고 Continue 누르시면 Get Transcript 하고 여기에 왜 이게 필요한지 그 이유를 클릭하게 되어 있어요. Grant를 선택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Small Business Loan이 적절할 것 같고요. Customer File Number는 안 적으셔도 돼요. 그냥 Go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이 데이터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쭉 보면은 Return Transcript, Record of Account Transcript, Account Transcript, Wage and Income Transcript 요 네 가지가 종류가 나오는데 2019년을 데이터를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019년도 세금 보고 데이터가 IRS에 업데이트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이 중에 제가 볼 때는 어카운트 트랜스크립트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샘플처럼 세금 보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숫자가 쭉 얼마 세금 보고 했고 adjusted gross income 얼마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세금 보고 분명히 했는데 데이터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세금이 뭐 밀렸거나 기타 다른 문제들이 있어요. 이건 딱 이유가 하나로 정해진 건 아니거든요. 이 샘플처럼 세금 보고를 했는데도 제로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먼저 여러분들이 세금 보고를 담당하신 회계사님과 이 내용을 꼭 상의를 하세요. 회계사님과 어떤 서류를 보내서 어필을 하실 건지를 준비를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 disastercustomer@sba.gov 아니면은 800-659-2955 여기로 연락을 하세요. 이메일로 보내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냥 시간 늦추지 마시고 만약에 한번 decline이 나면은 이게 다시 한번 또 어필하고 이러는 시간이 걸리면은 펀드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둘러서 이런 분들은 한번 빨리 알아보세요. 이제 신청 접수하라는 이메일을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한번 미리 점검을 하시고요. 또 승인 여부가 결정이 아직 안 나고 submitted로만 나오는 분들도요. 미리 준비를 하셔가지고 문제 없도록 대처를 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